야, 한예슬.
왜 불러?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야, 미친, 드디어 나왔네, 악몽이. 세상에. 악몽은 이제 기존과는 조금 다른데 영어는 밴이 안 돼 있거든요. 그 영원 부분에 관해서는 3개를 추가로 밴합니다. 5번 비비, 7번 오뎅, 비비 오뎅 카벤, 유스타도 캡틴 키도. 내가 근데 키드를 찍어서 무엇을 갈 거냐 가 문제인데. 아니, 악몽에서는 물댐을 바로 선택을 못하겠어. 애매해. 만약에 팩 꼬이면은 신세계는 뭐야? 어? 훅 갈 수도 있다 이 말이야. 무임다. 이거 뭔가 희귀함 냄새 솔솔 나지 않음? 가자! 인생 얻어! 아우 진짜! 괜히 했어. 야, 이거를 빠꾸 없이 검전을 갔네? 그럼 나는 고도를 해야지. 인생의 고도! 아, 요즘 희귀함이 참 안 떠. 아씨, 뭐가지? 네코마무시 갈까? 근데 네코마무시 가면은 라인에서 쓸 수 있는 거 두불밖에 없잖아. 상위로 갈 수 있는 거. 악몽 두불은 별로 땡기진 않은데. 마뎀으로 무조건 가야 되는 것도 있고. 이거 보고 마뎀 같으면 그냥 네코마무시 찍어야겠다. 비비의 크로코? 아, 이건 잠깐만, 크지 안 되구나. <laughs> 좆될 뻔했네. 이건 못 참지 하면서 바로 비비 박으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크제가 막혀있네. 이건 그냥 고도로 바꿔야겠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물댐 안 가겠습니다. 예, 그냥 마뎀 갈게요. 네코마무시는 이제 스토리 딜링은 이제 점포데모 들어가니까 그냥 저냥 나올 거고, 이제 마뎀에서 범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력 증가 25% 심각하게. 야, 잠깐만, 이 상초 아니야? 상기초월 살아있나? 라고 할때 죽음. 좋죠. 인생의 고도! 야, 나 진짜 요즘 희귀함 왜 이렇게 안 주냐? 인생의 고도!
오, 일단 토큰 2개니까 이건 뭐다? 그리고 참을 수 없다. 인생의 고도! 토큰 나와. 나 그냥 고도 그만. 그렇지. 그래. 뭐 뭔가를 리를 돌리는 게 맞지 않아 싶어요. 이거는 지금 쓸 일 없을 것 같은데. 애연 갈 거나 아오히든 갈 거 아니면 쓸 일 없을 것 같은데. 야, 개잘 나옴. 나이스. 이거는 초월 안, 그냥 여기로 가겠습니다. 예, 그냥 레일리 박을게요. 이건 드블에 캐러 쓰는 게 나을 듯. 방주맥 심 좋아. 방맥은 이제 마뎀 보조들에다가 마나 스킬 터졌을 때 마법 방어력 감소 6%. 레필 가나 보네. 아, 레필 나왔네. 야, 이걸 했냐을?
精一杯戦って散るのだ。
또라. 펀시버 됐네. 폭풍을 몰아오는 거라. 드블은 이제 라인 딜은 그냥 평범하게 나오고 공속 버프 25% 오라랑 마나 스킬 달려있고, 이 특성 포인트를 강화를 하면은 삭제 스킬이 추가가 됩니다. 예, 쿨 다운은 절대 쿨 다운 9초가 있고요. 헐, 거불, 호덜덜. 아니 근데 솔직히 배 있어가지고 차라리 보잡 생각해서 신호부지한댐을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에특 2개까지 쓰려면은 신호부지한댐이 더 나와보냐 왜 이렇게. 신호 배냐? 야! 왜 죽어있어! 아, 좀 살아있지. 아니 시즈에 가면은 이거 패 거의 다 써요. 이거 일단 이렇게가 지금 특별하면 다 쓰지. 이거 이감으로 쓰면 되고 아오키지. 이거 행전 재료 이거 다 쓴다니까 패가. 근데 시즈가 죽어있어. 말이 돼? 자, 후지토라는 이감 30% 그리고 범위 스톤으로 쓸 수 있습니다. 아니 50라 보스 돼 이거? 약간 좀 가만히만 고정돼 있으면 되는데. 나 숨이 안 쉬어져 우리 팀! 나 좆됐어! 우리 팀! 아니 뭔 보잡 이렇게 안 돼 두불이. 잡았어. 사실 엄살 좀 부려봤어.
짜잔.
이미 잡는 거를 예측했죠. 예측 및 분석을 통해서 보스를 잡았습니다.
나 숨이 안 쉬어져 우리 팀.
일단은 뭐 파랑은 이제 거불 초초, 그리고 보라는 레드필드, 그리고 노랑은 헨영. 헨영이 뭐야, 키초야? 아닌데? 레일리 전술 왜 갔지?
일단 캐럿 변이는 라인 보조도 어느 정도 되면서 마법 데미지를 증폭시켜주는 스킬이 있습니다. 코비전설은 단일로 쓰입니다. 단일이에요. 모비딕은 이제 45% 이감, 이감 45%랑 체젠 효과 있는데 지금은 딱히 뭐 쓸데없죠. 자, 상디전설도 단일로 쓸 수 있는 캐릭입니다. 일단 2단일. 빨리 짜고 털어야 되는데. 오! 얘 램피오 맞췄어, 미친! 잠깐만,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지는데. 그리고 이건 바로 짜야죠. 보잡 이걸로 해결됐어요. 얘는 이제 끝딜에다가 보스 포텐도 달렸기 때문에 보잡도 이미 해결했다고 보면 되죠 이제. 그럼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이감이거든요. 나머지 빨리 털고 그냥 이감만 짜고 끝냅시다. 이감 25%. 매우 느림 됐다. 더 길게 보지 말고 그냥 빨리 털어야겠는데 이러면? 오케이, 결정했어. 이게 목재가 다 붙을 거라 확신하고. 다 팔렸을 때 난 도변을 할 수 있어. 도변에 베팅합니다. 3개? 3개면 3개 다 붙지? 그렇지. 좋습니다. 저는 스펙 다 텁니다 이제. 왜 우리 팀 보상 뭐 나왔어? 투마 나왔다고? 역시 악몽에서 물댐 판단은 좀 신중할 필요가 있어. 반각 요구도 더 높을 뿐더러 도플라밍고 변이도 이제 단일로 쓸 수 있습니다. 단일로. 도전이 있으니까 굉장히 안전해졌다고 볼 수 있죠. 라고 할 때 드블도 때려야겠다. 가냐 가냐? 갔냐? 갔네? 둘 다 갔네? 역시 악몽 쉽지 않아. 아니 이거 스턴 너무 튼실한 거 아니야? 후지토라 한번 쉬어라. 내 녀석 좀 쉴 필요가 있다. 좀만 흘려주렴. 살짝만 내리라 이 말이지 내 말은. 야, 이래도 안 내려와? 후지토라 쉬고 있는데? 와 진짜 독하다 독해. 야, 이래도 안 내려와? 빅맘 나올 때까지 안 내려온다고? 믿을 수가 없구만. 아, 드블도 쳐야겠다. 어우, 세면 안 되고요. 야, 저거 한 마리가 빠져나가? 어! 캐변! 미쳤어!
캐변 여기서 놀아. 어우, 어우, 씨, 어우, 휴. 저희 팀이 이겼죠. 예. 바나나 우유. 아, 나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거 노래 안 뺐네. 이거 저작권 걸려서 노래 빼야 되는데. 아! 아, 다음 판에 먹어야 되는데, 씨발! 아, 진짜! 아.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
何もするなキザル。